고속도로 종점이 등장합니다. 서산 대산 당진 고속도로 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2019년 9월 설계에 들어갑니다. 이 땅은 고속도로 종점인 반곡 교차로와 불과 2km 떨어져 있습니다. 19년 설계 시작, 21년경 전후 땅 획득. 사전 정보를 이용한 전형적인 투기 수법, 제2의 양평 고속도로 아니겠습니까? 부인은 재산 신고에 6억 1천만 원을 신고했고 지금 호가 기준 가격은 최대 8억 5천만 원이나 됩니다. 신탁대 기준으로 부인은 4억 내외를 투자하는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 부동산 투자로 2배 넘게 수익을 올린 셈입니다.
더 심각한 건 국회의원으로서의 이해충돌 의혹입니다. 2022년 2월부터 서산 대산, 당진 고속도로의 타당성 조사가 진행됐고 장 대표는 같은 해 6월 재보궐선거로